안녕하세요. 부동산 소식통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여기는 강화군 양도면의 삼흥리입니다. 강화군에서 가장 해안 풍경이 아름답기로 이름나 있는 건평항에서부터 양도면 쪽에 아주 가까운 삼흥리에 소재한 최신축으로 건축된 전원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진강산과 덕정산 계곡 사이로 삼흥리 마을이 자리 잡고 있고요. 계곡 안쪽으로 맑은 물이 흘러내리는 냇가를 사이에 두고 삼흥리 마을이 펼쳐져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신축 전원주택 또한 삼흥리 마을에 건축되어 있는 최신축 건물입니다. 지적도에 보이시는 것처럼 마을길이 곧게 뻗어간 자리에 도로와 직접 접해 있는 136평의 토지와 도로 지분 4평이 합하여 140평의 토지입니다. 현재는 지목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준공검사와 함께 대지로 전환될 예정입니다. 신축으로 건축된 전원주택이 37평 건평으로 건축되었고요. 계획관리지역의 가축사육제한구역 그리고 군사제한보호구역의 성장관리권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축물 대장상으로는 37평의 건물입니다만 지하 없는 지상 2층 건물로 실평수 약 41평에 달하는 널찍한 건물입니다. 매매가는 아주 저렴한 토지와 건물 합한 4억 2천만 원입니다. 지하 없는 지상 2층 건물로 방 4개의 구조와 화장실 2개가 시설되었습니다. 최근 건축비가 아주 많이 오른 탓에 매매가 4억 2천만 원은 아주 저렴한 가격이고요. 넓은 잔디마당과 함께 데크 시설 그리고 마당의 수도를 연결한 기본 구조를 갖춘 지상 2층 최신축 전원주택입니다. 널찍한 거실과 함께 주방이 시설되었고요. 1층과 2층 별도의 화장실 욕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내부 나무 계단을 통해 2층에 오르는 구조이고요. 아주 널찍한 주방에 온돌마루를 시설한 최신 전원주택입니다. 140평의 토지에 실제 면적 41평의 지상 2층 건물이고요. 강화에서 아주 인기가 높은 전원주택마을의 삼흥리이고요. 양도면 소재지도 자동차 약 10분 거리에 있고 외포리 선착장과 석모대교도 아주 가까운 거리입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진강산과 덕정산의 아름다운 풍광이 삼흥리 마을을 더욱 빛나게 합니다.
건평항 해안가는 강화 최고의 바다 풍광을 자랑하는 지역이고요. 서울에서 강화간 고속도로가 공사 중에 있기 때문에 완공 시에는 서울이 약 30분 거리로 단축되는 아주 빠른 강화가 되겠습니다. 철제 울타리와 함께 잔디마당 그리고 원목 데크가 시설되어 있는 최신 건축된 목조주택입니다. 매매가 4억 2천만 원이고요. 건축물 대장상 건평이 37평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실제 41평 면적의 지상 2층 건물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강화군 양도면 삼흥리에 소재한 진강산과 덕정산 사이에 계곡이 아주 아름다운 삼흥리 마을의 최신 건축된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